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시장님은 지난 지방선거에서 칠 대 비전과 칠 대 핵심 정책을 공약으로 발표하셨습니다. 그중에서 쾌적하고 건강한 녹색 도시를 만들겠다고 했으며 미세먼지를 낮추고 더 빠르고 더 편리해지는 교통이 되도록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나라 전체가 미세먼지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 부천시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본 의원은 자전거 이용 활성화가 대기 오염을 줄이고 시민들의 건강을 증진할 뿐 아니라 교통의 편리성 또한 높이는 대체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천시 자전거 연맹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부터 오일 동안 회원 및 일반인 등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시민들은 생활 속에서 자전거를 이용한, 이용하는 것에 대한 많은 불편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주된 이유는 자전거 도로의 미비와 사고와 도난에 대한 걱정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는 길주로만 하더라도 자전거 도로가 자전거 보행자 겸용도로로 혼용되어 있어 자전거는 자전거대로, 보행자는 보행자대로 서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횡단보도에서 사람과 자전거의 접촉사고가 종종 발생하는데 일부 교차로에만 설치된 자전거 전용 횡단도로, 횡단도로를 확대할 용의는 없는지 묻고 싶습니다. 또한 부천시 대부분의 자전거 도로가 자전거와 보행자가 같이 다니면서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많은데 현재 시행되고 있는 자전, 시민 자전거 보험의 지급액과 보험금 수령은 어느 정도인지와 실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되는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부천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공공자전거는 방치자전거 재활용과 일자리 창출이라는 장, 일자리 창출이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자전거를 지정된 장소에 반납해야 되고 이용시간이 일곱 시부터 여덟 시로 제한되어 있고 이용 신청서 작성과 본인 확인 절차, 자전거 상태의 노후, 안전성 확보 미흡 등 공공자전거를 이용하는 데 많은 불편이 뒤따릅니다.
참고로 부천시는 무료 대여소가 일곱 곳이 운영되고 있으며 현재 사업비는 삼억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일 대여수는 여섯 대입니다. 따라서 부천시의 공공자전거 이용의 활성화를 위해 서울시의 따릉이나 성남시와 연수구에 시행 중인 카카오 티바이크 공유 자전거 서비스를 시행할 용의가 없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천 시민이 자전거를 레저로 이용하면서 가장 많이 다니는 자전거 도로는 굴포천 자전거 도로입니다. 이곳을 통해 우리 시민들은 아라뱃길이나 한강까지 이어지는 논스톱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굴포천 자전거 도로 입구까지 가는 시내 자전거 도로가 불편하고 위험하며 이를 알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개선 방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도로 등 공공용지에 설치된 수도 계량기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수도 계량기의 설치 위치는 부천시, 부천시 수도국수조례 시행규칙 제십육 조에 따라 일반 주택은 대지 안의 출입문 또는 경계로부터 이 미터 이내에 설치하고 아파트와 공동주택은 관리가 용이한 단지 안에 설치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시에서는 일반 주택과 아파트에 사용하는 수다, 수도 계량기가 인도와 도로, 공원, 주차장 등 시유지에 설치한 것이 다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중도 구터미널 인도 중앙에 수도, 수도 계량기가 설치되어 있어 보행자의 안전과 통행의 불편과 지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 의원이 우리 시 전역을 조사한 결과 인도 등 시유지를 점유하고 있는 계량기가 오백일 곳으로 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곳에 수도 계량기가 설치된 이유가 건축물을 건축할 당시 적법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이런 상황이 발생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인도 등 공공용지에 수도 계량기가 설치되어 시민들이 불편을 초래하지 않도록 조치하고 허가 단계에서부터 관련 부서와 유기적인 협조체계를 구축하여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아울러 현재 인도 등 시유지에 설치된 오백일 개의 수도 계량기에 대한 조치 대책과 점용료 징수 현황, 그리고 이의 사용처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의원이 준비한 시정 질문을 마치면서 의회와 집행부가 더 밝은 미래를 보고 서로를 존중하는 가운데 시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함께 달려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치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국내 사십여 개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